당신 지금 누구를 위해 살고 있습니까? 남들의 좋아요 하나에 오늘 하루의 가치를 걸고 있진 않나요? 겉모습에만 치중하느라 정작 가장 중요한 내 안을 놓치고 있진 않습니까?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날카롭게 말합니다. 우리의 행복을 결정하는 것은 우리 그 자체, 즉 우리의 내면이라고요. 장미가 다른 꽃의 칭찬을 바라며 피어나지 않듯 당신의 삶도 타인의 박수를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. 우리는 끊임없이 남의 눈에 비치는 것, 즉 명예, 지위, 평판에 지나친 가치를 부여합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다른 사람의 의견 속에서 살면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. 타인의 평가는 바닷물과 같아 마시면 마실수록 더 목마를 뿐입니다. 진정한 만족은 오직 당신 내면의 풍요로움에서만 나옵니다. 건강한 정신, 밝은 마음, 스스로의 성찰. 이것들이 바로 그 어떤 돈이나 명예로도 대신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. 오늘부터 당신의 시선을 당신 내면으로 돌리십시오. 나를 사랑하고 나를 채우고 오직 나의 기준으로 나아가세요. 남들이 뭐라고 하던 당신은 당신의 이유로 충분합니다.